그건 아무도 몰라.
He's a behind-the-scenes kind of guy.
놈은 뒤에서 조종하는 그런 타입이지.
But you keep poking his people with a machine gun, and he'll come out of hiding.
하지만 똘마니들을 조지다 보면 숨은 곳에서 나올 거야. 캡을 더 줄 순 없나? 이거 좀 어려워 보이는데 설득하기가?
Getting rid of St. John helps you too. Some appreciation is in order.
그에 걸맞는 감사가 있겠죠?
I'm doing you the favor, pal.
실패.
St. John's got powerful hate brewing, but you deal with St.
신진은 엄청난 증오심을 키우고 있다고.
John, I show you some gratitude.
신진을 처리해주면 나도 정의 표현을 좀 해줄 듯한데 무슨 말인지 알겠지?
Uh-huh.
웃는 얼굴 케이트를 처치하세요. 너냐? <laughs> 얘도 케이트인데? 다른 케이트겠지 아마. 이게 내가 알기로 뭐 스펠링이 다르든가 뭐 그런 게 있을 거야. 알고 보니까 진짜로 내 동료 케이트였던 거임. 개꿀잼 몰카였던 거임. 뭐. <laughs> 일단 두 놈을 처치하는 게 목표인 거지 그냥? 그러면 어디야? 여기가 케이트고 여기가 노디야? 아, 그러면 저축은행에서 이렇게 쭉 가면 되겠다, 그지? 여기 이렇게 가는 건 좀 너무 멀고 그래, 이렇게 가자. 아, 의사들이, 아, 맞다. 여기 의사들 막 돌아댕기지? 맞네, 까먹고 있었네. 근데 얘네들은 다 죽고 나면 의학적 지식이나 그런 걸 어떻게 전수할까? 뭐 자기 아들들이나 막 그런 애들한테 알려주나? 오?
Payday.
갑자기 탄환이? 너무나도 뜬금없지만 너무나도 좋구요. 그러면 의사가 좀 약간 세습직이 되겠네. 막 지금처럼 무슨 대학교 가가지고 몇 년씩 기본으로 꿇어가지고 막 그렇게 해가지고 뭐 레지던트 뭐 이런 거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이거는 뭐야? 이거 뭐 할로윈 장식이야? 개 무섭네. <laughs> 아니 뭐 줄도 없이 저렇게 매달려 있냐? 일로 못 가? 일로 못 가? 갈 수 있겠지. 인공아, 너는 항상 할 수 있단다. 아버지는 말하셨지. 인생을 즐기라고. 자, 넘어가봐. 너는 할 수 있어. 스카이림도 잘 해온 나잖아? 설마 이 정도 못 넘어가겠어? 자, 이게 안 된다면은 다른 수단이, 깜짝이야, 새끼야. 너 뭐야, 임마. 야, 데미지 올라가니까 확실히 다르구나. 오, 지뢰다 308, 오케이. 이렇게 넘어가면 되지. 아, <laughs> 젠장할! 아, 왜 미끄러져, 이거? 아, 될 것 같은데? 한 번만 더 해봐. 아니면 이 집 뒤로 넘어가는 건가? 아니, 그건 아니겠지. 아, 이거 어떻게 난간 타고 저쪽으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한 번만. 자, 다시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 <laughs> 아이, 좀. 여기, 그러니까 울타리 끝에 한번 앉아봐. 이렇게 안 되냐, 이거. 그래, 됐지? 자, 간다잉. 짠! 그렇지! 아, 이렇게 쉬운 거를.
다 점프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Glad you could all come out and play.
팟! 웃는 얼굴 케이트 있다.
Boy, do we just have the little chew toy to sink our teeth into.
지금 소리 들리지? 웃는 얼굴 케이트? 네, 몰래 가가지고 은신 꽂아버리자.
Legendary Silver Shroud. Sure, the Shroud's almost some of our best, but so what?
은신 데미지 2배를 딱 꽂아버리는 거야.
That just makes the bounty easier.
안 보여.
Pack your gear!
자, 아직 안 봤지? 아직 안 봤지? 아, 2배 아니야? 아이, 까비. 개 많아. 잠깐만. 아, 형, 야, 에, 피해야! 짜! 짜! 오, 야, 수류탄 2개! 와, 미친! 오, 오, 큰일 날 뻔했어. 오, 예. 야, 나는 그런 거 없는 줄 알지? 받아라, 이 새끼야! 짜! 좋았어, 반피. 우후, 들어가, 들어가. 어디 웃는 얼굴이면 내가 봐줄 것 같아. 그렇게 생각하면 오산이요, 이 자식아. 오케이, 죽었어, 케이트. 좋아. 패거리만 잡으면 돼. 패거리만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 하나 남았다.
I'm beginning to enjoy this.
아니, 둘 남았다, 둘 남았다. 하나가 아니라 둘이요. 자, 하나면 하나지 둘이겠느냐. 하나면 하나지. 어이, 잠깐만, 장전, 장전, 장전. <laughs> 너는 빠따로 그냥 짜사. 후, 308 스팀팩, 오케이. 오, 머리가 어질어질해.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수류탄, 야. 이렇게 증표 남기고. 후, 빡센 녀석이었네. 근데 둘이 아닐 텐데? 꽤 많이 있을 텐데? 아, 얘인가? 아니, 얘인가? 아니구나. 10mm, 38, 화염병. 오케이, 됐다. 이거는 스팀팩 쓰지 말고 그냥 잠을 자든가 그렇게 합시다. 아, 근데 노디 잡아야 되는구나. 아, 그럼 먹어야 되겠다. 에이씨. 노디를 안 잡고 올 뻔했잖아. 야, 넘어가. 그렇지. 아, 아깝다. 이거 하나 잡고 끝이었으면 그냥 가가지고 뭐 잠을 자든가 그렇게 해가지고 빨리빨리 해버릴 텐데. 일로 넘어갈 수 있겠지, 저거? 벽이 굉장히 크신데 일로 한번 넘어가봐. 오케이! 야! 야! 파쿠르 개쩔었고요. 좋아. 뮤턴트잖아. 한 명이 뮤턴트라는 얘기 안 해줬잖아. 아, 나 이거 당연히 그 다른 한 놈은 적인 줄 알았지.
If I find you, you're gonna regret it.
와엄마, 잠깐만.
아이, 부르지마, 이 새끼야! 부르지마, 부르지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딱대. 딱대, 이 새끼야. 좋아. 됐고. 탄 있냐? 없구나. 그래. 자, 가져갈게. 자, 일단 스팀팩을 먹어야 돼. 아니야, 스팀팩이 아니야, 스팀팩이 아니야. 음식을 먹어야지. 자, 회복하고. 케이트가 선봉으로 항상 들어가는 것이고. 아, 잠깐만. 얘 왜 이렇게 세? 야, 장전매너, 장전매너! 장전매너, 이 새끼야, 장전매너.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됐다. 오, 들어왔어. 아, 잠깐만, 형. 어, 뭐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깜짝이야. 어, 잠깐만. 아, 형. 무기 안 꺼내져. 어, 됐다. 아이, 뒤에 뭐야? 아, 잠깐만. 어, 야, 씨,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너 언제 왔어? 사냥개! 사냥개! 쓱! 반피! 조금만 더! 두 대만 더 때렸다. 두 대만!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그렇지! 와! 효과 딱 끝날 때! 오, 야야야야야! 오, 개쎄. 어, 잠깐만요, 형. 오, 막았어. 나도 막고, 강타 때릴 때 들어가서 때리고, 와, 어떻게 막아, 이거를. 말도 안 돼. 야, 강타 때렸잖아, 너. 강타를 썼으면은, delay가 있어야지. 보르장머리가 없는 놈이야, 이거. 이 자식이. 막타! 그렇지. 개돌이 아니고, 숨어가지고. 뭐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기 있구만. 그렇죠. 한 발 더 때리고, 빨리 변이해라. 귀찮다. 어, 변이했지? 좋아. 더 던져. 나 염병이 많어? 아, 잠깐만, 나 죽는다. 몸매. 와, 모르고 샤이 던져버렸잖아. 던져! 그렇지. 또 맞았지? 화염병 다 써버려, 그냥. 화염병 다 써, 화염병 다 써. 그리고 도망을 가고, 숨었다가, 어, 힘들어. 자, 음식 먹고. 어, 무서운 새끼네, 이거. 피가 안 달아. 그렇지, 죽었다. 오케이! 차 터졌다. 와. 타이밍 완벽. 어, 잠깐만. 아, 안 죽었구나. 오케이. 야. <laughs> 타이밍 진짜 완벽했다. 어떻게 저 타이밍에 딱 차가 터지냐. 와. 운빨 개쩔었다. 오케이, 오케이. 조금씩 조금씩 침착하게. 좋아. 뭐 마리수는 많지만 다 떨어져 있기 때문에 사실 별게 아니야. 그냥 이렇게 침착하게 한 번씩 꽂아주면 돼. 좋았어. 오케이. 와. 대박이었다, 이거. 다른 놈들 어딨지? 저기 가렸다.
Whoa, whoa.
나무 기둥이 하나 가렸. 잠깐만, 어디야? 너무 많은데? <laughs> 아우, 뭐야? 아, 저기 있다. 정문 내가 맞는다. 케이트, 너는 몸방으로 들어가. 어디 갔냐? 저기 있다. 그렇지. 오케이. 야, 헤드를 꽂아, 헤드를. 이거 다른 부위 파괴 안 되니까. 여기도 하나 있는데? 와, 씨, 척후병.
다른 놈들. 와, 이거 몸을 겁나 잘 숨기는구나, 애들이. 뭐야, 이것도. 넌 또 뭐야, 이 자식아! 불구됐어? 색각각 깨다, 이 새끼야. 어디 총 들고 와가지고 근접한 대결? 총 들고 와서 근접한 시점에서 네 인생은 끝난 거요. 자, 됐어? 오케이, 들깨고기. 와, 씨. 벌써 또 팔불구 됐어, 미친. 아, 얘 체력이 안 다름. 나와봐. 빼꼼해, 빼꼼해. 빼꼼해. 쫄았어? 쫄았구만.
How's it feel getting girl?
좋았어, 간다잉. 지금 죽이러 갑니다. 아, 진짜 스티팩 너무 쓰잖아, 이러면은. 의약품 좀 작작 써. 나 지금 구이도 안 만들고 있단 말이다. 용왕 스티크 빠라냥 좋아. 여기다 쏘고 짤깍하고 이거 막 털어하자. 아, 진작 안 죽었어. 한 발 더 꽂아야 돼. 자, 장전 넣고 막타 짜사. 오케이, 네 마리. 어우, 너무 힘드네. 세 마리인가? 그래, 세 마리다. 좋아. 들어가, 들어가. 이제 과감하게 들어가도 돼. 저기 있다. 너는 맞딜로 잡아도 돼. 자, 막타 빠세. 오케이. 와, 아직도 세 마리야? 야, 케이트 어디 갔냐, 근데? 얘 또 혼자 개돌하다 죽었구만, 이거. 아, 근데 이 빌딩 안에 있는 게 맞긴 한가? 이거 불안한데. 아, 방사능 미친! 야, 방사능 개쩔잖아. 이거 어떻게 들어감? 야, 나 못 들어간다. 야, 난 여기서 그냥 잡을래. 와, 이거는 도저히.
Gotta do this more often.
와, 이거 어떻게 들어가지? 야, 물 때문에 방사능이 초당 10씩 들어오잖아, 이거. 계단을 빨리 찾아가지고 최대한 낭비하는 시간 없이 빠르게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저기가 계단이려나? 야, 뛰어봐. 개돌, 개돌. 열어봐. 문 열어? 문 열어? 야, 뛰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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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안 되면 개돌, 안 되면 나와야 돼. 아, 여기가 정문이다. 오케이, 오케이. 어우. 후, 방사능에 절여질 뻔했네. 어디 있나? 분명히 겁나, 야야야야야. 오, 포탑, 씨. 걸릴 뻔했잖아. 자, 요럴 때 들어가가지고 빵이야. 별것도 아닌 것이. 나 머스켓 짱짱 세다고. 하나인 것 같은데 잡고 갈까? 그냥 나중에 후환 남기지 말고. 아! <laughs> 아, 나 진짜 엘베 망가졌잖아. 와, 이 새끼들 방어 대책이 철저한데? 일부러 엘베까지 고장내놓고 아주 그냥. 야, 여기 무슨 제갈량 있나 보다? 그 제갈량이 누군지 몰라도 제가 죽여드리겠습니다. 나오세요. 어디 있을까?
우리 갈량이 형이, 와, 계단 봐라 진짜. 알겠구나. 드디어 파밍하겠네. 오, 화염병 많아. 좋아. 아이, 38탄은 필요가 없는데요. 요즘에 누가 38탄 쓰냐, 이거 구려 터진 거. 여기 있다는 거지? 여기쯤에 mutant가 있는 것 같은데 없고. 오, 조금 좀 숨을 줄 아는구만. 그래, 나도 은신 좀 한다 이거야. 나 은신책 무려 2개나 먹은 사람이야. 누굴 상대로 개길라고? 아, 이거 뭐, 이거 점프 못하나? 이거 점프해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그지? 점프. 오씨, 안 되네. 그러면은 <laughs> 점프하는 거 아니었구나. 이리로 가도 돼. 이렇게 평범하게? 아니, 어딨어? 야, mutant 어디 갔냐, 얘. 분명히 하나 남았는데? 더 올라가야 되나? 더 올라가면 근데 철근밖에 없잖아. 알겠구나. 아, 이때 장전이라니? 아이씨. 아, 은신 데미지 못 넣었어. 아이씨. 아, 이때 장전이 걸리냐. 때리지 마. 넌 아무것도 하지 마, 알았어? 너는 그 총 한 대도 못 쓰고 죽어버릴 거야, 알았어? 어째 이 자식아. 누굴 때리려고 건방져. 좋았어. 아우, 씨. 저격소총 나왔잖아. 아, 근데 파이프여가지고. 파이프는 별로 먹고 싶지 않다. 주머니, 아이씨. 이름막이구나. 이름 다 됐지? 싹 다 수리한 거지? 이건 열면은, 가면 뒤지는 거고. 아, 진짜 이제 그거 좀 하고 싶다. 진짜 빠른 이동 좀 하고 싶은데. <laughs> 이것도 내가 수동으로 다 내려가야 된다는 거 아니야. 와, 씨. 아니, 왜 엘리베이터를 고장을 내놨을까? 안 그래도 충분히 짜증나는구만. 너 봤지? 어, 봤어. 와, 이거 참, 이거 엄청 커, 이게. 진짜 mutant 10마리 넘게 잡은 것 같다, 여기서. 체감상으로는 20마리는 잡은 것 같아, mutant. 다 됐지. 진짜 없지? 가자. 빨리 목표하러 가야 돼. 이런 것들한테 휘둘릴 시간이 없어요. 가자. 진짜 가자, 이제. 힘들었다. 그만 뛰고. 오케이, 오케이. 예, 숨어서 가야 돼. 더 이상의 탄환 낭비는 안 돼, 안 돼.
더 이상 탄환 낭비하면 지구가 아파할 수 있으니까. 아니, 지구라기보다는 나의 적들이 아파할 수 있으니까. 지구 안에 있는, 예. 나의 적들이 아파할 수 있으니까. 아, 또 어디 있을까? 아이씨, 뭐 저 위에 있잖아. <laughs> 지금 버려. 저런 거 다 상대하면 한도 끝도 없어. 여기인 거지? 아무것도 아니야. 무시해. 괜찮아, 괜찮아. 케이트도? 그렇지. 아주 잘 무시했어. 병신을 취급을 하면 안 됩니다. 병신에게 먹이를 주면 안 돼요. 야, 그래도 오늘은 스포일러가 없어가지고 좋다. 어제는 진짜 두 번씩이나 스포일러 당해가지고 진짜. 어우. 내가 스포를 밴한다는 걸 아니까 안 오는 건가? 어이, 뭐해! 뭐해! 아이, 총을 왜 쏴? 아이씨. 아이, 모르고 왼쪽 클릭 잘못 눌렀다. 아, 탄 아깝게 뭐 하는 거니, 이게. 조심 좀 하자. 이렇게 억울하게 탄이 날아가면 아주 억울하단 말이야. 억울해가지고 밤에 잠 잘 수 있겠어? 어? 밤에 잠도 못 자고 천국 가서도 원망하고 막 내 손가락 원망하고 그러면 안 된단 말이야. 탄은 항상 신중하게 다뤄야지. 알았지? 자, 저기 있구만. 전방수류탄! 그렇지. 잘 들어갔어. 아주 잘 들어갔어. 근데 쟤네도 개 많아. 자, 이러면 빼야지. 야, 케이트야. 너 그러다 뒤진다잉? 오, 잘 숨었어, 잘 숨었어. 뒤로 오는 애 없지? 옆에는 누구 있는데. 일단 뒤로 오는 애는 없어. 뭐야? 아이, 굴은 꺼져, 임마. 깜짝 놀랐네. 어디야? 저기있지? 전방 화염병! 오케이, 둘 잡았어. 야, 잘 잡히는데. 오. 뭐야, 이 새끼는 레이더? 레이더가 왜 와? 아, 레이더는 꺼져, 임마. 뭐 하는 거요? <laughs> 아, 저거 라드스택은 또 왜 저기로 나와? 야, 이러면 사실상 다 잡은 거 아니야? 그지? 이러면은 사실상 다 잡았... <laughs> 야, 걔를 꼭 잡아야 되겠냐? 아니, 저거 무해한 생물이야. 야, 걔는 무시해라, 인간적으로. 아니, 뭐 또 저렇게 전술기동을 하고 있어. <laughs> 아, 얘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아이, 참, 알았어, 알았어. 죽여줄게. 아이, 참. 됐지?
Getting warmed up.
아이, 오케이, 오케이. 자, 가져가고. 셋 남았거든? 저거 뭐야? 자동차 터졌나? 아, 그렇구나. 셋 남았어. 확실해. 그리고 레벨업을 해야 돼.
다음 스킬은 지능에서 모든 약물의 지속시간이 2배가 되는. 그렇지. 야, 이러면은 무려 4배 아닙니까? 2배를 찍고 한 번 더 찍었으니까 무려 4배. 야.
You should be!
저 둘은 나를 포기한 것 같고, 여기 40쯤에 하나 있거든? 근데 배치에 안 찍혀, 이게. 어디 갔을까?
Only a fucking coward hides.
일단 파밍을 합시다. 뭐 어차피 어디 있는지 못 찾을 거? 그냥 너무 화내지 말고. 보정기 부착 철... 뭐야, 이름이 이렇게 길어. 얘랑 비교 한번 해보자. 발사속도 127, 사정거리 짧고 명중률 조금 늘고 피해량도 좀 느네. 아니야. 하지만 실버 슈라우드기 때문에 실버 기관단총을 들고 있지 않으면 의미가 없습니다. 그리고 퓨즈 하나. 아, 쟨가? 아, 쟤구만 노디. 은신샷, 그렇지! 아, 하나 빗나갔다, 까비. 아, 왜 다 빗나감? <laughs> 아니, 세 발, 와. 아니, 이게 확률이 얼마 있는데 다 빗나가냐. 막타다. 그렇지! 잘했어. 아우, 탄지락 좋았다. 실버 슈라우드를 찾아라? 뭐야, 이게? 사우탄 5mm탄. 오, 예. 켄트를 찾으세요. 아, 그게 끝이야? 일단 퀘스트는 끝났는데,
Disappearing act, huh?
빠른 이동을 하려면 쟤네를 잡긴 잡아야 되거든? 어딨지? 나랑 같은 높이에 있다는 건 알겠는데, 샷건 들어봐. 여기 물려있나? 아, 여기 있구나. 잘 가셈. 아, 레이더였잖아? 나 또 뭐라고. 니가 처리해! 처리해, 처리해.
Come on. You mean
와, 좋았다. 콤비네이션 쩔었고요. 어우, 예. 야. 내가 던지자마자 케이트가 들어가가지고 따다다다 해가지고, 야. 멋있었다, 아주. 자, 오랜만에 요리 좀 만들게요. 한동안 안 만든 지가 되게 오래돼가지고. 마이얼럭 아로믈렛, 오케이. 사냥개구이, 오, 2개. 야, 야우과이, 오, 뭐야, 이런 거 있었나나? 아, 구이 만들걸. 아, 아니구나. 피해저항이구나. 그래. 그리고, 스프. 오, 이런 게 있었단 말인가? 오케이, 됐다. 나가자. 아, 아주 만족스럽게 잘 만들었네. 이제 빠른 이동하면 되겠지? 켄트가 누구야? 아니, 나 라디오가 안 들리니까 당초에 뭘 하는지 모르겠어.
Do you hear the people sing, singing the song of angry men? 켄트가 아마 그 뭐 신진의 부하 뭐 그런 거겠지? 똑같은 거겠다 아마. 근데 그걸 왜 얘한테 물어봐야 되지? 얼마한테 물어보라고 이거를? 왜요? 얘가 뭘 알려나?
Oh, it's you.
당신이군.
Oh, sugar. I told Kent all that hero stuff was going to get you both killed.
영웅짓 하다 켄트와 당신 둘 다 죽게 될 거라고 했잖아. 세상에, 세상에.
God. Oh, God.
얘는 왜 이렇게 갑자기 작업 거는 말투가 됐지? 슈라우드처럼 위로해주기. <laughs> 숨 좀 고르세요.
Take a deep breath and tell me what's happening.
그리고 무슨 일이 일어났나 말해주세요.
I'm sorry. I tried to stop them.
미안해요. 막으려 했어요.
One angry raider is easy to distract.
미친 레이더 하나는 처리할 수 있지만
But a dozen of them?
수가 많아지면 녀석들이 그를 데려가면서 당신에게 메시지를 남겼어요.
When they took him away, they left you a message. Just listen to Kent's radio station.
켄트의 라디오 방송을 들어봐. 계속 반복해서 틀어지고 있으니까.
It keeps playing it over and over again.
아, 그를 데려갔다고? 그가 누구야? 방송을 들으세요. 뭐지? 방송을 왜 들어?
You want to see your friend alive, Shroud?
아, 얘를 납치해 갔다고?
Meet me at Milton General Hospital.
아, 얘가 켄트였구나, 이름이.
Don't do it, Shroud. It's a trap. Save yourself.
아, 신진을 처치하고 켄트 코널리를 구하세요.
Oh! Oh my God! Do it, Shroud! Do it! Oh, my knee. Ah.
와, 이거 로딩 때도 라디오 계속 들리는구나. 오, 신기하다.
Tick-tock, Shroud. Don't keep me waiting. We got business that needs finishing.
알았어, 알았어. 가줄게. 자, 어딨냐?
Here's a Silver Shroud update. In case you missed it, Kendra's reign of terror is over.
신진을 처치하세요. 여기 있구나. 그래, 기다려라, 신진. 오늘의 토막상식. 신진은 일본어로 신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 신호 끊겼고. 겁나 머네. Mutant 있는 거 아니야, 이거?
I remember some bloke who said he was heading out to Jamaica.
아, 있네. Mutant 있네. 아니야. 구울이구나.
The hunt for treasure. Never saw his sorry arse again.
일단, 아, 염병이 없냐? 화염병 다 썼네? 그래? 그럼 수류탄. 아니, 발사기 말고요. 전방 수류탄! 뒤져라!
Being followed.
어떻게 된 거지? 이런 미친!
No.
하나도 안 죽었다니! 다시. 이쯤에. 아, 얘네 지능이 있구나. 수류탄을 일부러 알고 피하는 것 같네. 좀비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나봐요.
Don't leave anything behind that might be useful.
얘네들 은근히 지능이 있구나. 어떻게 그러지 근데? <laughs> 아니, 아무리 봐도 그냥 생각 없는 좀비처럼 생겼잖아. 이런 놈들이 지능이 있다니?
어쨌든 여기는 수류탄 2개만 써가지고 free pass 했습니다. 아, 하나면 좋았을 텐데, 그지? 깜짝이야, 이씨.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가만히 있어. 오케이, 느려졌지? 좋아. 안 느려졌어? 야, 장전, 장전, 장전. 잠깐만, 야, 말. 아, 왜 안 느려지고 그러세요, 형님? 느려지세요. 느려지시라고. 오케이, 됐어. 장전 됐지? 야, 잠깐만. 아직이냐? 와! 야, 너 다리가 왜 이렇게 단단해? 가빠이 보냐? 와, 잠깐만. 오, 야, 잠깐만. 방사능 8. 와, 잠깐만. 워워워워워워워워. 와, 개맛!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받아라, 이 새끼들아! 오케이, 못 피했지? 다 못 피했다, 다 못 피했다. 좋아. 배회자! 배회자! 잡아야 돼! 배회자! 개피한! 습격자! 습격자! 오케이! 우! 와, 많이 위험했어, 이거. 야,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와, 진짜 위험했다. 한 대 더 맞았으면 그냥 가는 거였어. 와, 방사능 봐라, 씨, 미친. 아, 좀 죽어, 이것들아. 왜 이렇게 많아? 몇 마리야, 이거? 빨리 휘둘러라, 주인공아. 방사능 범벅이 돼버렸. 방사능 없이는 살 수 없는 몸이 되어버렸. 그것! 방사능에 길들여져 버렸. 오케이, 끝났지? 진짜 끝났지, 이제? 없다고 해라. 어디야? 방사능 계속 올라가는데? 아, 됐다. 후, 드디어. 38. 힘드네. 연다글로. 아, 또 라드웨이 먹어야 되나? 아씨. 너무 빨리잖아. 스팀팩도 빨리잖아, 이거. 아, 벌써 한 자릿수네? 이러면 안 되는데. 왜 안 움직여? 아, 됐다. 아, 너무 힘들다. <laughs> 나는 역시 보통 난이도 이상으로 안 되나봐. 나는 어려움이나 이런 걸 상상할 수가 없는 사람인 것 같아. 허플라워. 이런 거 가져가다가 심을까? 정착지 또 몇 개 더 있잖아, 그지? 아, 그러고 보니까 정착지 언제 하냐? 이거 지금 잡퀘 한다고 side quest 한다고 이거 너무 내팽개치고 있는 것 같은데. What? Who's there? Who's there는 내가 여기 있다, 이 자식아.
Swore I heard something.
아하! 와, 개많아. 잠깐만, 수류탄. 와우! 오, 이 새끼들. 너네 이런 것도 던질 줄 아는구나. 죽어, 이 자식아. 오케이. 아, 이거 소총이었잖아. 샷건인 줄 알았는데? 어디 갔어? 어디야? 아니, 안 보이잖아, 임마.
나는 너가 안 보이잖아, 이 사기꾼아. 잠깐만, 가만있어 와. 딱대, 딱대, 딱대. 딱대. 자, 빨고. 엄폐를 이렇게 인지를 잡아서 뒤에 있는 놈한테 탄을 안 맞게 한 다음에 뛰어가가지고 짜사! 오, 액션 멋있어. 좋아. 헤드를 갈기란 말이야, 헤드를. 헤드를 갈겨, 헤드를. 헤드를. 그렇지. 둘 남았다잉. 와, 개잘 쏴. 미친놈들이. 일로와. 와, 잠깐만. 둘이 같이 있고 그래, 왜. 투척. 이러면 죽을래나? 아무도 죽지 않았지라고 생각했는데 하나가 죽었고, 이러면 이때가 개돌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존나 뛰어가가지고 가서 아차! 슬라이드! 빵이야! 야, 짜, 이야. 왼발뼈? 아니, 이런 거 필요 없어. 와, mutant 소굴이면 말을 해줘야지. 내가 mutant 잡기 힘들어하는 거 알면서, 이씨. 이런 자비 없는 개발자들 같으니라고, 이거. 강목. 아, 가자, 가자. 오, 힘들었다. 장전 체크 좀 하고. 권총, 이거 shotgun 없지? 이제 mutant 없을 거야, 그지? 응, 없다고 해라. 쇼우 고등학교. 무슨 일본 고등학교 같다, 이름이? 어, 쟤네 싸운다. 뭐야? 쟤네 뭐야? 뭔데 싸워? 뭐지? 안 보여. 쟤네 누구야? 어두워가지고 잘 안 보이거든? 와우! 뭐야, 뭐야? 와, 저거. 아, 또 mutant구나. 아이, 버려. 야, 저런 놈들한테 관심 주면 안 됩니다. 여기가 종합병원인가? 그렇구만. 야, 그냥 가자. 저놈들이랑 합치면은 핵 맞고 날아갈 것 같아. 핵무기는 무시할 게 못 되거든.